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들었던 생각은 미리미리 알아보고 준비할 걸이었어요. 그럼에도 제가 첫 취준 때 서류 합격률을 무려 칠십 퍼센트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두 가지를 오늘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직장인 십오 개월 차 혜리미온느예요. 오늘은 취준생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반드시 가장 먼저 할 두 가지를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제 찐 경험을 통해 얻은 것들을 좀 공유드리면 취준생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예요. 먼저 저희 취준 이야기를 간략하게 소개드리자면 저는 첫 취준 때 정말 우왕좌왕 대혼란 시기 그 자체였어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본격적으로 취업 준비를 시작을 했는데요. 그때 당시에 하반기 공고 일정을 대략적으로 전해 듣기는 했지만 막상 공고가 뜨니까 마감 기한이 몰리거나 혹은 촉박한 경우에 어떤 회사를 지원하고 어떤 회사를 포기해야 하는지, 그리고 기업별로 자소서에 투자하는 시간을 어떻게 배분해야 할지, 내가 메인으로 밀고 나갈 프로젝트는 무엇인지, 나의 강점, 약점은 무엇인지 등등 정말 고민할 것 투성이었어요. 이렇게 빠르게 진행되는 일정 속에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을 하지 못한 채 취준을 시작하게 됩니다. 회사 네 개가 마감날이 겹쳐가지고 며칠을 밤새면서 자소서를 쓸 때도 있었고, 첫 번째 서류 합격 발표 직후에 오 일 뒤에 대면 인적성 시험을 친다고 전달을 받아가지고 급하게 일주일 동안 막 공부하다가 광탈을 한 적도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들었던 생각은 미리미리 알아보고 준비할 걸이었어요. 인적성 시험이든 코딩 테스트든 자소서 준비든 면접 준비든 여러 가지 등이요. 하지만 그럼에도 이 과정 속에서 제가 첫 취준 때 서류 합격률을 무려 칠십 퍼센트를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제 취준 과정을 역으로 되돌아봤을 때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두 가지를 오늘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두 가지를 실행하기 전에 인생 로드맵 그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아요. 첫 번째로는 초등학교 시절부터 취준 준비를 하는 지금까지의 시기에서 경험한 것들을 모두 써봅니다. 두 번째로는 경험한 것들 중에서 나의 가치관, 꿈에 영향을 미친 사건들 혹은 대외활동, 공모전 등 굵직한 사건들을 강조해서 표시를 해둡니다. 세 번째로는 이 표시한 사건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정리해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경험이었는지, 나의 인생에 어떤 변화를 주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뭐 좌절감 혹은 성취감 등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등등. 인생 로드맵 그려보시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결국 자신만의 이야기는 자신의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고, 이게 잘 정리되어 있으면 나의 키워드로 나를 잘 드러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꿀팁은요. 나만의 이미지 구축하기입니다.
아니 뭐 취업 준비하려고 이미지까지 구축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짧은 시간 안에 타인이 나의 모습을 그려볼 수 있게 하려면 이 이미지 구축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이미지 구축을 어떻게 하는지 첫 번째 방법과 그리고 두 번째 장점 및 효과, 그리고 세 번째 저희 사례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요. 아까 그려본 그 인생 로드맵을 보면서 내가 지금까지 해온 프로젝트 및 활동 속에서 본인이 노력형인지 재능형인지 도전형인지 생각해보기. 이 세 가지로 나눈 건 제가 임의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의 내리기 나름인 것 같은데 자신을 표현할 키워드를 정하는 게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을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이미지를 정했다면 그 이미지를 잘 설명할 수 있는 프로젝트들을 이용해서 자소서 항목을 작성해 보는 거예요. 예시를 들어볼게요. 저는 통계학과를 나왔잖아요. 전공 관련된 자소서 항목을 작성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재능형으로는 뭐 캐글 대회나 다른 공모전, 수상 경험이 있을 수 있겠고요. 도전형 같은 경우에는 상을 받지 못하더라도 매년 꾸준히 공모전에 지원한 경험이 있다든지, 성장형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전공 동아리나 학회 활동을 하면서 작은 프로젝트, 뭐 경험 이런 것들을 쌓을 수 있었다라는 내용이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외 활동 관련한 항목을 적는다고 하면은 재능형으로는 이제 내가 가진 어떤 지식을 이용해서 교육 기부를 한다든지, 도전형으로는 아예 새로운 분야인 나는 통계학과지만 연극에 도전을 해본다든지, 성장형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래 좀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걸 좀 무서워하고 두려워했지만 이걸 좀 극복하기 위해서 발표 동아리에 지원을 해서 활동을 한다. 뭐 이런 내용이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장점 및 효과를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이미지를 구축하게 되면 자소서부터 면접까지 일관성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자신의 장점을 잘 드러낼 수 있습니다. 자신이 정해놓은 자신의 이미지와 관련된 활동들을 정리해뒀을 거 아니에요. 활동들을 연관지어서 자소서 항목을 쓰거나 면접에서 어떤 질문이 들어오더라도 그거랑 연관된 대답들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면접에서 단골 질문인 뭐 일 분 자기소개서, 그리고 장점 이런 것들을 소개할 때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저희 사례를 말씀드려야겠죠. 저는 도전형 이미지를 메인으로 가져가고 노력형도 섞어가면서 준비를 했어요. 자소서에 기타 자유기술 문항을 어떻게 작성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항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 마지막 문항이었어요. 항상 그 문항마다 제목을 붙였는데요. 자유기술에는 토픽 모델링 분석 프로젝트를 진행한 적이 있어서 토픽 모델링 프로젝트 땡땡하고 도전정신 및 문제 해결 능력 이 키워드를 넣었어요.
첫 문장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시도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저는 이제 최신 기술 트렌드에 호기심을 가지고 이 문제에 적용해서 해결하는 과정에서 즐거움을 느낀다. 이렇게 쭉쭉쭉.
어떤 수업을 통해서 이 기법을 배우고 이를 활용해서 개인 프로젝트를 진행한 경험이 있다.
또 어떤 도전을 하고 어떻게 꾸준히 노력을 했는지가 담겨야 하잖아요. 저는 전처리가 완료된 정제된 데이터로는 이제 정확한 데이터 이해가 어렵다고 판단을 해서 크롤링으로 직접 데이터를 추출하는 과정을 선택했다.
가공된 데이터를 사용해서 분석을 할 수도 있었지만 크롤링이라는 것을 한번 시도해보고 싶어서 될 때까지 찾아서 했었는데요.
이제 관련 서적을 참고해서 뭐 웹 구조를 익혔고 컴퓨터공학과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코드를 거듭 수정한 끝에 성공을 할 수 있었다. 마지막에는 문제에 직면했을 때 끊임없이 질문하면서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걸 느꼈다. 여기 입사해서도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겠다라는 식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가 면접에서 자기소개 혹은 장점을 말할 때 항상 끊임없이 도전하는 자세를 강조를 했습니다. 제가 이런 이미지 구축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고 그런 게 나왔다는 거는 저는 제 스스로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조금 정확히 인식을 하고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되돌아봤을 때 이 이미지 구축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첫 번째 꿀팁은 여기까지입니다. 두 번째 꿀팁은 제가 다음 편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안녕.